결국은 믿음의 싸움이라고 생각해요. 믿음의 싸움이라는 것은 핵심이 뭐냐면 눈에 보기에 너무 절망스럽고 모든 것이 다 안 되는 것 같은 상황에서 주님이 결국은 이루실 것을 믿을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대부분 우리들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경험하는 것에 영향을 받아요. 안 되면, 또 문제가 많으면 아, 결국은 안 되는 건가 보다. 결국 이렇게 끝나는 건가 보다. 주님도 어떻게 못 하시는 건가 보다. 우리의 경험은 계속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요. 그래서 많은 경우에 흔들리고 좌절하고 또 한국교회에 대해서 아주 막말도 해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을 만큼 지금 여러 가지 문제도 많아요. 그런데 진짜 믿음의 싸움이 이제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한국교회를 바로 세우실 분은 우리가 아니에요. 주님이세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한국교회를 바로 세워야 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가 없을 거예요. 우리 보고 하라고 하셨죠. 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실 이유가 있겠어요? 우리가 한국교회를 바로 세울 수 있다면 성령께서 오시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냥 우리 보고 하라고 했을 거예요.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오병이어의 기적 주님이 이루셨어요. 부활하신 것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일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어요. 자, 지금 현재 한국교회의 여러 어려운 문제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다시 새 부흥을 주실 일은 하나님이 하세요. 자, 그 주님을 정말 믿을 수 있는가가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예요. 우리가 한국교회가 새로워지는 것, 우리 자신이 변화되는 것을 믿기는 좀처럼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히 믿을 수 있어요. 우리의 믿음이 무엇이어야 하는가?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핵심 메시지예요. 아무리 교회가 힘들고 세상이 어려워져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구조가 이 바벨론 세상을 보여주고 그리고 그 다음 장에는 하늘에 있는 하늘나라를 보여줘요. 그 다음에 이 땅에서 벌어지는 또 바벨론 세상과 성도들의 고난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는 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 주님께서 무엇을 믿으라고 하시느냐 하면 지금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는 동일하게 존재하고 있어요. 그 사실은 누구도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에요. 성도라면 그 믿음 때문에 결국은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한국교회를 변화시키실 것이라고 믿어지는 거예요. 이 믿음을 정말 모든 성도들이 함께 누리면 좋겠습니다.